바로 지금 여기.
좋아하는 세계.
이야기의 시작.
호기심의 세계.
우리들의 아늑한 세계. 안녕하세요. 아늑한 세계 일미
귤 선생
세루코
영영.
입니다.
맙소사. <laughs>
너무 오랜만이다.
맞아.
안녕하세요. <laughs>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세상에.
아,
오랜만이에요.
아, 어, 이천이십사 년에 처음 녹음하는 거구나.
맞아.
음.
요.
어. <laughs> 어.
존댓말했는지 반말했는지도 까먹었어.
돈, 어?
존댓말했나?
밤, 어?
갑자기 맞나? 말하다 보면 반말이 나왔나?
어떻게 했었지?
들어볼게.
어.
책을 읽어, 읽,
어, 존댓말 한다.
어.
어, 존댓말 서로?
어.
어, 어색한데?
어.
오.
<laughs>
근데 예전에 생각해보면 존댓말이 더 편안한 사이일 때 만나가지고 어느 순간 반말하게 됐어, 다.
아, 맞아.
그치?
맞아.
맞아.
말 놓고.
응.
이름도 편하게 부르고.
음.
그렇게 됐어. 처음에 호칭은 감독님, 배우님이었었는데.
그랬던 것 같아. 님자 붙이는
맞아.
어.
사이였어.
누구누구님.
어, 맞아.
저 지금 책을 들고 있어요.
무슨 책이죠?
아늑한 세계 저희가 작년 한 해 동안 열심히 썼던 글이 드디어 책으로 나왔습니다. 이 책이 지금 텀블벅을 받고 있대요.
음.
<laughs> 받고 있어요.
음.
맞아. 그 저희 아늑한 세계 인스타그램 들어가 보셔도 링크를 통해서 보실 수 있고 거기서 사진을 보실 수 있는데 굉장히 표지가 예쁩니다. 초록색과 파란색의 조화로운 <laughs> 디자인으로 일미님이 디자인해 주셨죠?
어, 아니요. 그 영영님이 먼저 베이스를 다 해주시고 저는
음,
음.
깨소금만 뿌렸습니다.
그럼 일미와 영영님의 디자인으로 만들어진 아늑한 세계 책이 드디어 나왔고 일월
네. 이십 일까지
음,
이십일까지 텀블벅에서 텀블벅 신청? 구독?
후원.
후원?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음. 총 삼백삼십사 페이지.
와, 진짜.
와. 책이 나온 소감이 다들 혹시 어떠세요?
저부터 하자면 <laughs> 저는 일단 되게 신기했고 우리가 이거 뭔가를 했구나라는 결과물이 있으니까 너무너무 신기했고, 그리고 편집 과정이 조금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같이 서로 보면서 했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수월했고 그게 너무 좋은, 좋았어요.
음. 어, 그래도 고생을 진짜 많이 하셨어요, 일미님이.
음.
아니요?
맞아요.
음.
고생 안 했어요.
그럼 내가 다 했네.
고생은 한 사람만 했구나.
고생은 저쪽에서 하고요.
아.
영영님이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아니요,
맞아.
네.
음.
많이 안 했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거 그냥 붙여넣기만 했기
음.
에이, 그래.
때문에 뭐.
에이, 그래도.
감사합니다.
음, 수고하셨습니다.
왜냐면 그 붙여넣기가 되게 고달프고
음, 음.
맞아.
그 프로그램 자체가 맨날 맨날 쓰던 프로그램이 아니니까 낯선데도 정말 잘 해주셨어요.
맞아요. 음. 만들어졌다. 되게
음.
음.
신기하다.
음.
그리고 아, 영영님 그런 얘기 했어. 아니, 일 년 동안 내가 읽은 소설책보다 이 책이 더 두꺼워. <laughs>
아니, 그 정확하게 말하면 내 원고 분량이 많아서 깜짝 놀랐어요.
어.
음.
아.
음.
그리고 옆에서 항상 지켜봤는데 검수할 때마다
맞아요.
음.
자기 걸 보면서 깔깔 넘어가는 거예요.
와.
<laughs> 와, 나 이렇게 글 잘 써?
아,
막 맨날.
어머, 어머.
나는, 나는 내 걸 좋아하나 봐.
어, 엄청, 엄청 사랑하는 것 같아.
아.
근데 좋아요, 진짜.
음.
음, 맞아요.
근데 본인도 자기 거 이제 검수하면서 무릎을
음.
깔깔 넘어가? 아.
탁 치면서
<laughs> 이 사람들이.
거짓말 치지 마. <laughs> 아니, 새해 거짓말이 늘었네.
아.
뭔가 낯이 두꺼워졌네.
음.
아, 진짜 그랬어요.
아, 그랬어?
진짜. 어, 니 노, 자기 거
아, 그랬구나.
오.
아, 그랬구나.
보면서 감탄하면서 그랬었잖아.
어, 글 쓴 본인도 이렇게 무릎을 탁 칠 정도로 재밌는 책입니다, 여러분.
그랬구나. 아. 그렇습니다.
영양님은 소감.
아, 소감. 뭔가 이렇게 내가 이렇게 글을 썼다는 것 자체가 되게 신기했고 만져지는 책으로 나왔다는 게 너무 신기해서
음,
음.
<laughs> 어, 어, 어,
신기하고 신기했죠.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음.
음.
너무 즐겁게 작업했고 그걸 한 번씩 볼 때마다 계속해서 <laughs> 감탄하는 걸 봐왔기 때문에 어, 되게
음. 음.
음.
기쁜 작업이었습니다.
뭔가 함께 하는 사람으로서 또 뿌듯하네요. 누군가가 그렇게 기쁨을 계속 느꼈다고 하니까.
맞아.
음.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저는 한 해를 이천이십삼 년을 마무리할 때 일 년을 떠올렸을 때 아늑한 세계의 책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되게 마음속으로 위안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뭐라도 해보자고 이렇게 네 명이서 모여가지고 세르코 집에서 오늘처럼 이렇게 녹음도 하고 처음으로 써온 각자 글도 읽고 얘기 나누고 했던 게 이제 일곱 번이나 해가지고 저희 또 가뜩이나 다 타지에 서로 사는데
음. 음. 음.
음, 맞아.
음.
이렇게 어떻게든 만나서 이걸 유지해와서 책 한
음. 음.
음.
권의 결과물이 나왔다는 게
음.
음.
너무너무 기쁘고 뿌듯합니다.
음.
음. 그리고 예전에 한 삼, 사 년 전에 저도 한번 책을 내보고 싶어서 독립출판을 막 혼자서 했을 때 아쉬운 점들이 많았는데 그거를 이제 아늑한 세계에서 같이 하면서 많이 보완이 되고 좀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혼자 했던 독립출판이랑 비교했을 때 좀 어땠어요?
음.
뭔가 이 소설 자체가 이렇게 밖으로 나올 거라고 생각을 전혀 못하고 정말 예전에 써놨던 건데 이 사람들이 없었으면 내가 칠 개월 동안 이것을 써내려갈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이 제일 많이 들었고, 그리고 사실 책을 딱 진짜 내는 걸 알고 있었지만 낸다라는 걸 우리끼리도 결정하고 그걸 준비할 때는 되게 두려운 거예요.
음. 음.
이게 진짜로 누군가한테 읽힌다는
음, 음, 음,
음.
게, 그러니까 물론 지금까지도 누군가에게 읽혔지만
음.
음.
진짜로 진짜로 이게 책이 되어서 누군가한테 읽힌다고 생각하니까 그게 조금 두려웠고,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보다 훨씬 더 무게감을 가지고 글을 좀 검수를 했던 것 같고, 그랬을 때 이제 칠 개월 동안 이 아늑한 분들이 없었으면 이거를 이렇게 완성하지 못하지 않았을까.
음. 음.
그래서 함께 하는 것에 대한 의미, 의미를 되게 많이 느꼈고, 그래서 되게 이 작가의 말 쓸 때는, 작가의 말 맞죠? 그거 쓸 때는 고맙고
네네.
음.
음, 음,
감사하고 그런 마음이 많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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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다들 그랬다고 생각한 게 이 작가의 말에 우리들에 대한 고마움, 그리고 구독자분들에 대한 고마움을 안 쓴 사람이 없더라고요.
음. 음.
아니, 누가 포맷을 정해놓은 것처럼 <laughs> 다들.
네. 그래서 이 작가의 말만이라도 한 구절씩 조금씩 각자 읽어보면 안 돼요?
음. 음, 좋아요.
좋습니다.
마음에 드는 부분, 귤 선생님도 이렇게.
어, 음. 아, 저는 첫 문장을 읽겠습니다.
음, 음.
첫눈에 반한다는 말이 친구 사이에도 적용될 수 있다는 걸 아늑한 친구들에게서 배웠다. 이들을 처음 만났을 때 나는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다. 그들은 불안하고 단단하고 노력하고 쉽게 웃고 쉽게 감동하는, 다시 말해 나와 비슷한 어딘가를 바라보고 사는 이들이었다.
음,
그래서 되게 감동적이었어요.
맞아.
반했습니다. <laughs>
되게 뭉클했었어요.
음.
무슨 영화 같았어.
응.
아,
한눈에 알아봤다는 게.
음.
알아봤습니다. <laughs> 음.
알아봐지는 게 되게 어렵기도 하잖아요.
음.
알아봐져지고 싶고,
응.
음.
알아봐져지고 싶고? 말 맞아요?
모르겠어.
<laughs> 약간 아라비안, 영화 아라바, <laughs> 약간 게슈탈트 붕괴하는 사람 같아. 아라바, 아라바, 아라바죠.
알아봐져지고 싶고.
아, 이게, 근데 제가 다 이렇게 첫눈에 그게 있었어서 저도 약간 했, 저도 모르게 했던 노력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응. 응. 응.
그 다 각자 만났을 때, 그 일미영영 만났을 때도 좀 알아봐서 친하게 지내고 싶어서 영화 만든다고 했을 때 카톡 보내고 <laughs> 어, 네, 뭐 그 정도 친분이 있는 건 아, 아니, 아니라고 할 수도 있었는데 제가 커피는 못 보내지만 <laughs> 열심히 뭐 이렇게 잘 마무리 해줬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뭐
응. 오, 진짜요? 어. 어. 어.
응, 맞아. 좀
보냈었고,
어.
장문이었어요.
어, 네,
와. <gasps>
되게 고마웠었어.
그렇게.
오, 멋지다.
아니야, 처음에 놀리나?
맞아, 맞아, 맞아. 그때 맞아. 그랬다고 얘기 옛날에 했었어.
맞아, 맞아.
어, 이 사람 놀리나 지금.
맞아. 이거 우리 놀리는 건가? 커피는 못 사주겠는데.
아니 의성이라 그래서 커피를 어떻게 사야 될지 몰랐었어요 그때.
음.
그래서 그랬고 세루코는 막 인스타 내가 먼저 팔로우하고 막 그랬던 것 같- 같은데 그 촬영하는
음.
음,
와중에
맞아요. 그리고 저도 알아봐가지고, 알아.
음. 알아봐, 알아봐줘가지고 저도.
어, 어. 그래서 라면 먹었어요, 우리. 라멘.
어디서?
서울역에서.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내가 바지도 줬어.
이 바지야.
어머머.
어머!
<laughs> 오늘 입고 왔어 그 바지. 나 이 바지 진짜 자주 입어. 거의 일주일에 세 번은 입는 거 같아.
편한, 편하지.
진짜 편해.
<laughs>
애착 바지네.
제가 그때 세루코한테 잘 보이려고 청바지를 입고 오랜, 너무 오랜만에 버클이 있는 바지를 입고 왔는데
아, 아.
낀다고.
<laughs> 너무 소화가 안 되고 미치겠는 거예요. 풀고 다닐 수 없잖아요.
어.
근데 세루코가 편한 안 그래 내가 사이즈 실패해가지고 큰 바지 번개장터에 올려놓은 거 있는데 입을 거냐고 해서 이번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응. 응. 응.
좋다.
오늘까지 입고
너무 좋네요. <laughs>
좋습니다. 네, 읽어주세요.
아늑한 세계를 통해 동료들의 끈끈한 응원을 받으며 청취자분들의 애정 섞인 관심을 받으며 결국 마침내 이 소설을 완성할 수 있었다. 서로의 글을 읽으며 감탄했던 지난 칠 개월이 마치 전생처럼 아득하다. 우리에겐 앞으로 어떤 내일이 기다리고 있을까? 부디 우리가 함께했던 기억이 앞으로의 우리에게 작은 힘이 되기를 희망하며 이 희망이 미래의 우리에게 닿지 않을 수도 있음마저도 용감하게 받아들이며 이만 이번 여정을 마치기로 한다.
음, 음,
어, 되게 뭔가 뭉클하다.
음.
음, 잘 쓴다.
음.
그니까.
음. 하나 더 읽어도 돼요?
어, 그럼.
어, 어, 마음에 드는 게 많나 봐. <laughs> 음.
<laughs> 그리고 그 다음 문장인데, 한 시절의 소중함을 머금으면서도 동시에 놓아버리고 새로운 챕터를 힘차게 맞이할 수 있기를, 맞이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란다. 그러니까 저한테 이 소설이 어떻게 보면 제 어떤 챕터가 끝날 때 막 썼던 글을 각색했던 소설이었던지라 그 챕터를 계속 돌아보면서 지금의 나랑 많이 이렇게 비교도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걸, 이게 진짜 딱 책으로 나와서 나한테 마침표가 딱 내려지니까 아, 진짜 그 챕터가 이렇게 마무리가 됐구나 이런
음, 음,
음.
생각도 들고, 그 과정 안에 이분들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 챕터가 끝나고 어느 챕터에 만약에 우리가 혹시 같이 못 있을까? 이런 생각도 또 드는 거예요.
음,
근데 그런다고 할지언정 그래도 어쨌든 힘이 될 것 같다? 뭐 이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음.
그래서 되게 감사했어요. 그 모든 게.
음.
그 다음 영영님이다. <laughs> 되게 바보처럼 웃은 것 같아, 나 지금. <laughs>
영영님 또 깔깔 웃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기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한 문단 읽어도 돼요.
음. 나도 다, 우리 다 거의 한 문단인 것 같아.
어, 계획했던 대로 출판을 위해 내가 쓴 원고들, 원고들을 출력했는데 그 분량이 제법 많았다. 내가 오래 읽은 책보다 쓴 글이 더 많은 것 같아. 나는 아내에게 달려가 한 손 가득 든 원고를 보여주었다. 아내는 지그시 눈을 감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아, 상상돼.
거의 근데 부처님이 지그시
부처님이라고. 고개, 고개를 주워버렸다. 약간 이런 거. 아, 죄송해요.
어,
네.
아늑한 세계에서 나는 위로받고 성장했다. 여자 셋에 혼자 남자여서이기도 했지만 천성이 말주변이 없는 탓에 팟캐스트에서 말없음을 당, 담당하고 있다. 그 역할이 미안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나를 내치지 않은 것에 감사할 따름이다.
어.
어.
음, 영영 없으면
아, 네. 끼어서.
맞아,
못했어.
어.
아이, 뭐, 이렇게 끼워주셔서 나는 항상 감사하고
못했어.
어.
있습니다. <laughs>
아, 영영이 없으면 어떡해,
감동적이야.
맞아.
음.
저희가.
없어서는 안 돼.
어.
음.
그럼 눈을 감고 고개를 끄덕였던 아내인 <laughs> 일미님이 한번.
<laughs> 일미의.
무엇을 읽어야 할까요? 음, 이들과 함께한 시간을 뭐라고 설명하면 좋을까? 사실 글쓰기나 책 만들기는 핑계였을지도 모르겠다. 그걸 핑계 삼아 이들의 세계를 엿보고 힘을 얻고 사랑과 존중을 나누었다. 그리하여 올해 내가 세운 계획 중에 가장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고 페스츄리 같이 겹겹이 새롭고 신기한 이들의 세계를 이렇게 책으로 만나게 되었다. 그 안에 얇디 얇은 혹겹의 나도 함께 껴있을 수 있어서 뿌듯함마저 든다. 우리의 세계가 지속적으로 견고해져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가닿았으면 좋겠다.
음.
음.
여기까지입니다.
뭔가 그 페스츄리라는 그 딱 말을 들었을 때, 이거 봐, 봤을 때 너무 상상되면서 우리가 그 페스츄리처럼 이렇게 있는
음.
음.
느낌이 드는 거야.
어.
<laughs> 너무 달콤하면서도 너무 이렇게 휴식의 느낌이랄까?
음.
그런 게 되게 이 모임과 닮았다. 진짜 페스츄리의 그 느낌이다.
음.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맞아.
그래서 어쨌든 이런
페스츄리 같은 책을 읽고 싶으시다면 <laughs> 아늑한 세계, 음, 텀블벅에서.
일월 이십일까지 후원을 지금 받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후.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에 일월에 약간 설레는 신년의 마음과 좀 불안하게도 마-, 한 마음을 담아서 시작했던 책이니까 또 이천이십사 년에 첫 시작을 하시는 분들이 읽기에 좋은 책이지 않을까.
음.
아늑함이 필요한 사람들은 팟캐스트랑 같이 이 책을 읽-, 읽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좋다. 나는 여기에 네 명이 글을 썼고 일곱 편씩을 썼으니까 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서 약간 내 취향에 맞는 글을 찾기가 쉽지 않을까.
음. 음.
음, 맞아.
음.
어.
맞아.
<laughs> 뭐 나랑은 좀 취향이 안 맞지만 뭐 귤 선생님이랑 취향이 맞을 수도 있고 뭐 누구랑은 좀 그렇지만
음.
음.
누구의 글이 막 또 맞을 수도 있고 하니까 난 진짜 골라 먹는 <laughs> 재미가 있을 수, 어.
맞아. 종합 선물 세트다.
음.
<laughs> 두 분도 한 번씩 하시죠. <laughs> 저희 둘이 <laughs> 만담꾼처럼 했으니까.
종합 선물 세트. 음, 고민해 보시죠.
뭔가 옛날 카세트 테이프에 어떤 사람의 앨범 보면 노래 되게 많이 들어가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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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앨범처럼 그 곡 하나하나마다 색깔이 다 다르고
음.
음.
뭔가 그래서 이렇게 꺼내볼 수 있는 그런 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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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옛날 카세트 테이프 같은 책이다,
음.
음.
이거.
너무 좋은.
어, 진짜.
음.
감동받았어.
그러게.
응.
아니, 오늘 차 타고 오면서 내가 노래를 들었거든요.
응. 뭐 들었어?
근데 좀 내가 좋아하는 평소에 듣는 노래를 이렇게 틀었어.
응. 응.
근데 어, 노래 좋다고 해, 해주시는 거야.
응.
그래서 그렇게 한, 한 두 시간 왔는데 은영이 이렇게 자고 있었거든.
응.
근데 나도 자다가 이게 이렇게 노래가 흘러 흘러서 그 롤러코스터의 습관이라는 노래가 나왔는데 이제 처음으로 영영님이 따라 부르시기 시작하는 거야.
응. 응. 응.
그래서 내가 어, 영영님이 바라는 게 이거였구나 하고 그때부터 그때 만들어진 노래를 다 틀었는데 갑자기 은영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야.
응. 어. 어.
<laughs> 내가 박수를 쳤어.
지난 옛날 이러면서 막 약간 노래를 부르는 거야. 그래서 끝까지 이제 그때부터 끝까지 그 시절의 노래를 듣고 왔는데
어. 어.
너무 아름다웠어.
이렇게 듣는 사람의 그걸 파악해서 <laughs> 해야 된다는 걸 알게 됐지.
어.
아, 근데 그 귤 선생님의 플레이리스트가 정말
음.
음.
뭐랄까 사람의 마음을 이제 보들보들하게 해주는 그런 플레이리스트였어.
음. 그래서 내가 야호까지 재워버렸지. 야호가, 야호가 자꾸 이렇게 토하길래 <laughs>
어.
음.
차라리 자, 잤으면 좋겠는 마음에
음.
어.
음.
좀 그런 릴렉스한 음악을 선택했는데 이제 영님도 <laughs> 재워버릴까 봐.
어, 잠이 와서.
그러니까 그, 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했어야 됐는데 아무튼 그렇게 네 시간에 걸쳐서
운전하셔야 되는데. 음.
음.
서울로 왔습니다.
그니까.
여기서 시작해서 일 년을 보내고 다시 여기서
음.
맞아요.
다른 챕터의 공간인 것 같아.
음. 그렇네요. 이 집에서 많은 일들이 그래도 이루어졌었네요.
음. 이, 그니까
이 집의 역사가 너무 긴 것 같아요.
음.
이사 간대요.
아직 정해지진 않았는데 칠월까지니까 아무래도 뭐 이사를 가야 하지 않을까.
<laughs> 음. 아, 근데 너무 아쉬울 것 같아. 정이 많이 들었어.
너무 순간순간들이 영화 같은 느낌이야.
음. 음.
음.
처음 이 집에 왔을 때 그 느낌이랑 지금이랑 또 너무 다르고.
음. 음.
그 이 집에도 변화들이 좀 있었어.
음.
음.
이번에 침대도 위치가 바뀌었고
음.
맞아.
장판이 한번 불타는 적도 있었고. <laughs> 음.
문도 색칠하고.
어.
맞아.
맞아.
맞아요. 문 색깔도 어쨌든 한번 변했고.
음.
맞아.
처음 왔을 때 그리고 야, 여기 동묘시장 아니냐? <laughs>
맞아. 조금씩 조금씩 정리돼가서 일
어.
어.
년 반 지나니까 이제야 좀 구색이
어, 맞아.
어.
맞춰지고, 오늘 균 선생님이 이 더, 점, 좀 더 세로코 집 같아 이렇게 말을
음.
음.
해줬는데 되게 기뻤어요, 속으로.
음.
음.
맞아.
야호.
야, 뭐야. 아니라고 하는 거야. <laughs> 무슨 소리야.
왜?
막 이런 거 아니야?
<laughs> 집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난 저번 집이 좋았어. 막 이런 거 아니야? 어쨌든 저희 일월 이십일까지 텀블벅 후원 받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링크를 타고 놀러와 주세요.
네, 어떻게 생겼는지 구경이나 한다는 마음으로 <laughs> 네, 네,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 앞으로 어떻게 오- 업로드 할 건지도 한번 말씀드리면,
<laughs> 구경하러 오세요. 음.
아, 네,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올해 이천이십사 년 아늑한 세계는 어, 한 달에 두 번?
음.
맞죠? 한 달에 두 번 이제 여러분들을 찾아갈 것이고, 아늑한 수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그냥 수다를 떨어볼 생각입니다.
맞아요. 음.
어떤, 네, 주제를 하나씩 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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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같이 좀 궁금한 수다 주제가 있으면 또 뭐 인스타그램이나를 통해서 디엠 남겨주시면은 또 저희가 그 주제에 대해서
음.
음.
수다를 재밌게 떨어보도록, <laughs> 아늑하게 떨어보도록 할게요.
음.
<laughs>
그래서 아늑한 세계 저희 이렇게 네 명 포맷으로 하는 것들은 이제 한 달에 두 번씩 이 주 간격으로 올라갈 예정이고, 올해부터는 아늑한 또 친구들이라고 해서 저희가 일미랑 교육 선생 <laughs> 제가 이제 지역에서 영화를 만들고 있는 창작자인데 저희 같이 지역에서 고군분투하면서 창작하시는 예술가분들이랑 같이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한 달에 한 번씩 네, 가질 예정입니다.
귤 선생님. 음.
기대된다.
Coming soon.
Coming soon. 네.
커밍순이라고 하니까 되게 귀엽다.
Coming soon.
커밍순.
<laughs>
커밍순.
Coming soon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이 주 뒤에 안 만나요.
어, 저 이 주 뒤에 무슨 얘기 할 거죠?
이 주 뒤에는 저희가 어떤 강박에 대한 얘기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laughs>
아, 너무 재밌겠다. <laughs> 어, 어, 어,
난 어떤 강박을 갖고 있나? 어, 뭐 이런.
너무 많아가지고.
저희, 저희가 가진 강박에 대해서 아주 강박적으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러면 여러분 다시 만날 때까지 아늑하세요.
아늑하세요.